내가 리브롱 산에서 양을 치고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 몇 주일씩이나 사람들이라고는 통 그림자도 구경 못하고 다만 양떼와 사냥개 검둥이를 상대로 홀로 목장에 남아 있어야 했습니다. 이따금 몽들뤼르의 은자가 약초를 찾아 그곳을 지나가는 일도 있었고 또는 피에몽에서 온 숲 굽는 사람의 거무대대한 얼굴이 눈에 띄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도 외로운 생활을 해온 나머지 좀처럼 입을 여는 일이 없는 순박한 사람들이어서 남에게 말을 거는 취미도 잃어버렸거니와 도무지 무엇이 지금 산 아래 여러 마을이나 읍에서 이야깃거리가 되고 있는지를 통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두 주일마다 보름치의 양식을 실어다 주는 우리 농장 노새의 방울소리가 언덕길에서 들려올 때, 그리고 꼬마 미아로의 그 또랑또랑한 얼굴이나 혹은 늙은 노라드 아주머니의 다갈색 모자가 언덕 위에 남실남실 떠오를 때면 나는 너무나 기뻐서 어쩔 줄을 몰랐던 것입니다. 그때마다 나는 어느 집 어린이가 영세를 했고 누가 결혼을 했는지 그 사이 산 밑에서 일어난 소식을 연해 캐묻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관심이 쏠리는 것은 주인댁 따님, 이 근처 백리 안에서 가장 예쁜 우리 스테파네트 아가씨가 어떻게 지내는지를 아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과히 관심을 가지는 기색을 보이지 않고 아가씨가 자주 잔치에 참석하며 저녁 나들이를 하는지 또는 지금도 새로 나타난 멋쟁이들이 잇따라 아가씨의 환심을 사러 오는지 이런 따위를 넌지시 알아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만일 내가 산에 사는 보잘것없는 일개 목동인 내가 그런 건 알아서 무엇하느냐고 묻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나대로 지금도 대답할 말이 있습니다.
그때 내 나이 스무 살이었다고. 그리고 스테파네트는 지금까지 한평생 내가 보아온 사람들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었다고. 그런데 어느 일요일이었습니다. 보름치의 식량이 오기를 눈이 빠지도록 기다리고 있었는데 식량은 그날따라 아주 늦게야 겨우 도착하였었습니다. 아침나절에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큰 미사를 보고 오기 때문일 테지. 그러자 점심때쯤 되어 소나기가 퍼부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길이 나빠서 노새를 몰고 떠날 수가 없었으리라고 생각하며 초조한 마음을 달래는 것이었습니다. 드디어 세 시쯤 해서 말끔히 씻긴 하늘 밑에 온 산이 비에 젖고 햇빛을 받아 눈부시게 반짝일 때였습니다. 나뭇잎에 물방울 듣는 소리와 개천에 물이 불어 좌알좌알 넘쳐 흐르는 소리에 섞여 문득 방울소리에 새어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흡사 부활절날 여러 종루에서 일제히 울려오는 종악과도 같이 즐겁고 경쾌한 소리였습니다. 그러나 막상 노새를 몰고 나타난 것은 꼬마 미아로도 아니고 그렇다고 늙은 노라드 아주머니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누구일까요? 천만 뜻밖에도 바로 우리 아가씨였습니다. 우리 아가씨가 노새 등에 실린 버들고리 사이에 의젓이 올라타고 몸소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맑은 산 정기와 소나기 뒤에 싸늘하게 씻긴 공기를 씌어 얼굴은 온통 발갛게 상기되어 있었습니다. 꼬마는 앓아 누워 있고 노라드 아주머니는 휴가를 얻어 자기 아이들을 보러 갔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름다운 스테파네트는 노새에서 내리며 우선 그 모든 소식과 그리고 도중에 길을 잃었기 때문에 늦었다는 사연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나 한편 아가씨 머리에 꽂은 꽃 리본이며 그 눈부신 스커트, 그리고 그 곱고 빛나는 레이스로 단장한 화려한 옷차림을 보면 덤불 속에서 길을 찾아 헤맸다기보다는 차라리 어느 무도회 애라도 들어서 놀다가 늦어진 것처럼 보일 지경이었습니다.
오, 그 귀여운 모습, 아무리 바라보아도 내 눈은 지칠 줄을 몰랐습니다. 그때까지 그렇게 가까이 아가씨를 바라본 적이 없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겨울이 되어 양떼를 몰고 벌판으로 내려가서 저녁을 먹으러 농장으로 돌아가면 가끔 아가씨가 식당을 휙 가로질러 지나가는 때도 있었습니다만 거의 하인들에게는 말을 거는 일은 없었습니다. 늘 아름답게 차려입고 어쩐지 좀 깔끔해 보이고 그런데 지금 그 아가씨가 바로 내 눈앞에 와 있는 것이었습니다. 오로지 나만을 위해서 말입니다. 그러니 그만하면 넋을 잃을 법도 하지 않겠습니까? 바구니에서 식량을 끌어내기가 무섭게 스테파네트는 신기한 듯이 주위를 휘휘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아가씨는 아름다운 나들이 옷을 더럽힐까봐 스커트 자락을 살짝 걷어올리더니 양을 몰아넣는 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내가 자는 구석이며 양 모피를 깐 집자리며 벽에 걸린 커다란 두건 달린 외투며 내 채찍 그리고 구식 엽총 따위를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아가씨에게는 재미있고 즐거웠던 것입니다. 그래, 여기서 산단 말이지. 참 가엾기도 해라. 밤낮 이렇게 외로이 세월을 보내자니 얼마나 갑갑할까. 무얼 하며 시간을 보내지? 무슨 생각을 하며? 당신을 생각하며, 아가씨. 이렇게 대답하고 싶은 생각이 불현듯 치밀었습니다. 사실 그렇게 대답한데도 거짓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 나는 어찌 당황했던지 한마디 대답이 선뜻 나오질 않았습니다. 아마 그러한 낌새를 눈치채고 깜찍스러운 것이 일부러 얄궂은 질문을 던지고는 내가 쩔쩔매는 꼴을 보고 기뻐하고 있었나 봅니다. 그리고 예쁜 여자 동무라도 가끔 만나러 올라오니 정말 여자 동무가 여기서 어, 찾아올 때면 황금의 양이나 저 산봉우리 위로만 날아다니는 에스텔의 선녀를 눈앞에 보는 듯 하겠구나.
이런 말을 하며 머리를 뒤로 젖히고 웃는 그 귀여운 몸짓이라든지 요정이 나타나듯이 얼른 왔다가는 숨 돌릴 겨를 없이 가버리는 그 서운한 뒷맛이 정말 아가씨 자신이야말로 내게는 영락없이 에스텔의 선녀 같이만 보였습니다. 잘 있거라 목동아. 조심히 가셔요 아가씨. 마침내 아가씨는 빈 바구니를 싣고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아가씨가 비탈진 산길 속에 가뭇 없이 사라진 뒤에도 그 노새 발굽에 채어 연방 굴러떨어지는 돌멩이 소리가 여전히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돌멩이 하나하나가 그대로 내 심장 위에 덜컥덜컥 떨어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오래오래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해가 질 무렵까지 그 애틋한 꿈이 달아날까 감히 손 하나 까딱 못하고 졸음에 겨운 듯 우두커니 서 있었습니다. 저녁때가 다 되어 내려다 보이는 산골짜기들은 차차 푸른빛으로 변하고 양들도 울 안으로 들어오려고 매매 울면서 서로 몸을 비비대고 있을 무렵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밑으로 내려가는 언덕배기에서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러자 우리 아가씨가 나타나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금방 생글생글 웃던 모습은 간데없고 흠뻑 물에 젖어서 추위와 공포로 오르르 떨고 있었습니다. 아마 언덕 밑에서 소나기에 물이 부른 소르고 강에 부딪히자 기를 쓰고 굳이 건너가려 하다가 그만 물에 빠질 뻔한 모양이었습니다. 더욱 난처한 일은 그렇게 날이 저물고 보니 이젠 농장으로 돌아갈 생각은 아예 꿈에도 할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름길이 있기는 했지만 아가씨 혼자서는 도저히 찾아갈 수 없을 터이고 그렇다고 내가 양떼를 여기에 내버려 두고 떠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산 위에서 밤을 새워야 하며 더군다나 가족들이 근심할 생각을 하고 아가씨는 안절부절하는 것이었습니다. 나로서는 힘 자라는 데까지 아가씨를 안심시키려고 위로해 주는 것이 고작이었습니다.
칠월이라 밤도 아주 짧습니다, 아가씨. 잠깐만 꾹 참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달래놓고는 황급히 불을 활활 피워 발과 시냇물에 젖은 옷을 말리게 했습니다. 이어 우유와 치즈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러나 가엾은 아가씨는 불을 쬐려고도 무엇을 먹어볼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구슬 같은 눈물이 글썽글썽 눈에 개는 걸 보고 그만 나까지도 울고 싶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기어이 밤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이제는 아득한 산꼭대기에 겨우 쌀아기만큼이나 햇볕이 남아있어 서쪽 하늘에 증기처럼 한 줄기 빛이 비껴 있을 뿐이었습니다. 나는 아가씨가 울 안에 들어가서 쉬기를 바랐습니다. 새 집 위에 한 번도 써보지 않은 새 모피를 깔아놓고 안녕히 주무시라고 인사를 하고 나서 나는 밖으로 나와 문 앞에 앉았습니다. 비록 누추할 망정 그래도 내 울 안에는 신기한 듯이 그 잠든 얼굴을 들여다보는 양들 바로 곁에서 우리 주인댁 따님이 마치 다른 어느 양보다 더 귀하고 더 순결한 한 마리 양처럼 내 보호 밑에 마음 놓고 고이 쉬고 있다는 생각에 오직 자랑스러운 마음이 벅차오를 뿐이었습니다. 이때까지 밤하늘이 그렇게도 유난히 깊고 별들이 그렇게도 찬란하게 보인 적은 없었습니다. 갑자기 살인문이 삐걱 열리면서 아름다운 스테파네트가 나타났습니다. 아가씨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양들이 뒤척이는 서슬에 짚이 버스럭거리며 혹은 잠결에 매 하고 울음소리를 내는 놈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모닥불 곁으로 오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나는 염소 모피를 벗어 아가씨 어깨 위에 걸쳐주고 모닥불을 이글이글 피워 놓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둘이는 아무 말 없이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만일 한 번만이라도 한 데서 밤을 새어본 일이 있으신 분이라면 인간이 모두 잠든 깊은 밤중에는 또 다른 신비로운 세계가 고독과 적막 속에 눈을 뜬다는 것을 누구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때 샘물은 훨씬 더 맑은 소리로 노래 부르고 못에는 자그마한 불꽃들이 반짝이는 것입니다. 온갖 산신령들이 거침없이 오락가락 노닐며 대기 속에는 마치 나뭇가지나 풀잎이 부쩍부쩍 자라는 소리라도 들리듯이 바스락거리는 소리들, 그 들릴 듯 말 듯한 온갖 소리들이 일어납니다. 낮은 생물들의 세상이지요. 그러나 밤이 오면 그것은 물건들의 세상이랍니다. 누구나 이런 밤의 세계에 익숙하지 못한 사람은 좀 무서워질 것입니다만, 그래서 우리 아가씨도 무슨 바스락 소리만 들려도 그만 소스라치며 바싹 내게로 다가드는 것이었습니다. 한 번은 저번 아래쪽 못에서 처량하고 긴 소리가 은은하게 굽이치는 그런 소리에 우리가 앉아있는 산등성이로 솟아오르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 찰나에 아름다운 유성이 한 줄기 우리들 머리 위를 같은 방향으로 스쳐가는 것이 마치 금방 우리가 들은 그 정체 모를 울음소리가 한 가닥 광선을 이끌고 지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저게 무엇일까? 스테파네트가 나지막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천국으로 들어가는 영혼이지요. 이렇게 대답하고 나는 성호를 그었습니다. 아가씨도 나를 따라 성호를 긋고 잠시 고개를 들고 하늘을 쳐다보며 깊은 명상에 잠겼습니다. 이윽고 불쑥 이렇게 묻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정말이니? 너희들 목동은 모두 점장이라면서? 천만에요, 아가씨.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남들보다 더 별들과 가까이 지내는 셈이지요. 그러니 평지에 사는 사람들보다는 별나라에서 일어나는 일을 더 잘 알 수 있답니다. 아가씨는 여전히 공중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손으로 턱을 괸 채 염소 모피를 두르고 있는 모습은 그대로 귀여운 천국의 목자였습니다. 어머나 저렇게 많아? 참 기막히게 아름답구나. 저렇게 많은 별은 생전 처음이야. 넌 저 별들 이름을 잘 알 테지? 아무렴요, 아가씨. 자, 바로 우리들 머리 위를 보셔요. 저게 성자크의 길, 은하수랍니다.
프랑스에서 곧장 에스파니아 상공으로 통하지요. 샤를르마뉴 대왕께서 사라센 사람들과 전쟁을 할 때에 바로 갈리스의 성자크가 그 용감한 대왕께 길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어놓은 것이랍니다. 좀 더 저쪽으로 영혼의 수레와 그 번쩍이는 굴대 네 개가 보이죠? 그 앞에 있는 별 셋이 세 마리 짐승이고 그 세 번째 별이 바로 곁에 다가붙은 아주 작은 꼬마별이 마차부입니다. 그 언저리에 온통 빗발처럼 내, 내려 떨어지는 별들이 보이죠? 그건 하나님께서 당신 나라에 드리고 싶지 않은 영혼들이랍니다. 저편 좀 낮은 쪽에 저것 보십시오. 저게 갈퀴 또는 삼성왕 오리온이랍니다. 우리들 목동에게는 시계구실을 해주는 별이지요. 그 별을 쳐다보기만 해도 나는 지금 시각이 자정이 지났나 라는 걸 안답니다. 역시 남쪽으로 좀 더 아래로 내려가서 별들의 횃불인 장드밀랑 시리어스 별이 반짝이고 있습니다. 저 별에 관해 목동들 사이에 다음과 같이 얘기가 전해지고 있답니다. 어느 날 밤 장드밀랑은 사망성과 병아리장, 북두칠성 별들과 함께 그들 친구 별의 잔치에 초대를 받았나 봐요. 병아리장은 남들보다 일찍 서둘러서 맨 먼저 떠나 윗길로 접어들었나 봐요. 저 위쪽으로 하늘 한복판을 보셔요. 그래, 사망성은 좀 더 아래로 곧장 가로질러 마침내 병아리장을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게으름뱅이 장드밀랑은 너무 늦잠을 자다가 그만 맹꼬리가 되었어요. 그래 불끈해가지고 그들을 멈추게 하려고 지팡이를 냅다 던졌어요. 그래서 사망성을 장드밀랑의 지팡이라고도 부른답니다. 그렇지만 온갖 별들 중에도 제일 아름다운 별, 별은요. 아가씨, 그건 뭐니 뭐니 해도 역시 우리들의 별이죠. 저 목동의 별 말입니다. 우리가 새벽에 양떼를 몰고 나갈 때나 또는 저녁에 다시 몰고 돌아올 때 한결같이 우리를 비추어주는 별이랍니다. 우리들은 그 별을 마글론이라고도 부르지요. 프로방스의 피에르의 뒤를 쫓아가서 칠 년 만에 한 번씩 결혼을 하는 예쁜 마글론 말입니다.
어머나, 그럼 별들도 결혼을 하니? 그럼요, 아가씨. 그리고 나서 그 결혼이라는 게 어떤 것인지 이야기해 주려고 하고 있을 무렵에 나는 무엇인가 싸늘하고 부드러운 것이 살며시 내 어깨에 눌리는 감촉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아가씨가 졸음에 겨워 무거운 머리를 리본과 레이스와 곱슬곱슬한 머리카락을 앙증스럽게 비비대며 가만히 기대온 것이었습니다. 아가씨는 훤하게 먼동이 터올라 별들이 해쓱하게 빛을 잃을 때까지 꼼짝 않고 그대로 기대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잠든 얼굴을 지켜보며 꼬박 밤을 새웠습니다. 가슴이 설렘을 어쩔 수 없었지만 그래도 내 마음은 오직 아름다운 것만을 생각하게 해주는 그 맑은 밤하늘에 비호를 받아 어디까지나 성스럽고 순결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총총한 별들이 마치 헤아릴 수 없이 거대한 양떼처럼 고분고분하게 고요히 그들의 운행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따금 이런 생각이 내 머리를 스치곤 했습니다. 저 숱한 별들 중에 가장 가냘프고 가장 빛나는 별님 하나가 그만 길을 잃고 내 어깨에 내려앉아 고이 잠들어 있노라고.